오래전부터 부동산 시장에는 강남 불패라는 말이 있죠. 강남에 살지 않는 저로서는 썩 기분 좋은 단어는 아닙니다. 저도 어디 가서 지기 싫거든요. 불패이고 싶어요. 도대체 강남 불패라는 말이 어디서 나온 걸까요? 혹시나 해서 초록창에 검색해 봤더니 어이없게도 있더라고요. 물론 표준국어 대사전에 등록된 건 아니지만 이십 년 전인 이천삼 년부터 이 단어가 있었네요. 강남 불패. 정부의 이딴 대책에도 불구하고 강남의 아파트 값은 한때 일주일 사이 일억 원이 오를 정도로 폭등, 강남 불패라는 신조어가 만들어지기도 했다. 부익부 빈익빈 현상으로 보여주는 사회상. 이십 년 전인데 마치 지금과 똑같지 않습니까? 이천삼 년에도 일주일 사이에 일억이나 올랐나 봐요. 이십 년 전에도 강남 불패, 지금도 강남 불패, 강남 불패인 걸 이십 년 전에도 알았는데 도대체 왜 사람들은 강남을 안 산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대표적으로 대체자가 많았거든요. 강남을 그 돈으로 살 바에야 쾌적한 신도시나 훨씬 넓은 평형에서 살겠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강남과 비슷한 가격으로 대체재들이 정말 많았거든요. 또 강남을 안 산 가장 큰 이유는 이렇게까지 가격이 벌어질 줄 몰랐겠죠. 이걸 알았으면 영혼을 팔아서라도 강남에 들어갔을 겁니다. 도대체 이십 년 전과 지금 강남과 다른 지역 아파트의 가격은 얼마나 벌어졌을까요? 이십 년 전에 선택의 기로에 있었던 분들이 보신다면 물론 배알이 꼴리겠지만 지금이라도 다시는 배알이 꼴리는 선택을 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평생 선택의 기로 앞에 놓여 있을 테니까요. 지금부터 강남과 서울의 주요 도시, 일 기, 이 기 신도시 등 수도권 주요 도시들의 오백 세대 이상, 준공 약 이십 년 된 구축단지, 국평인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위주로 시세 변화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거 이십 년 동안의 시세 흐름을 보시고 미래 이십 년은 어떻게 될지 상상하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일 먼저 서초구의 반포 자이를 보겠습니다. 삼천사백십 세대의 이천구 년 삼월 준공으로 십육 년 차가 됐어요. 그래프 살벌합니다. 삼십오 평 기준 이천구 년 삼월 약 십일억을 시작으로 최고가 이십이 년 오월 약 삼십구억, 최근 실거래가는 약 삼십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오 년 동안 약 이십일억 오천만 원, 무려 백구십이 퍼센트나 상승했어요. 정말 엄청난 상승이 아닐 수 없죠. 아파트 하나 잘 사면 일 년에 일억 오천만 원씩 벌면서 사는 겁니다. 다음은 강남구 도곡동의 도곡 렉스를 그냥 지나치면 안 되겠죠. 삼천이 세대에 이천육 년 일월 준공으로 십구 년 차가 됐습니다. 삼십삼 평 이천육 년 이월 평균 약 십일억을 시작으로 최고가 이십일 년 구월 약 삼십이억, 최근 실거래가는 약 이십팔억 이천만 원입니다. 십팔 년 일 개월 동안 십칠억 천만 원, 무려 백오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두 단지 모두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했죠. 강남 이 구에 있는 두 단지 중에 어떤 단지가 더 좋은 단지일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가격이 다 설명해 주거든요. 아실 사이트를 통해 두 단지를 비교해 볼게요. 빨간색은 반포 자이, 파란색은 도곡 렉슬입니다. 근소하지만 반포 자이가 계속 위에 있고 이천이십 년에 가격이 거의 붙었다가 고점에서 확 벌어지고 현재도 격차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가격은 거짓말을 안 합니다. 다음은 송파구를 볼게요. 와, 송파구 잠실의 대장 엘리트가 벌써 십칠 년, 십팔 년 차가 되었네요. 잠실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 중 대표로 잠실 엘스를 보겠습니다. 오천육백칠십팔 세대 대단지로 이천팔 년 구월 준공 십칠 년 차가 되었네요. 이천팔 년 구월 약 구억 오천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 이십이 년 삼월 약 이십육억 칠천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이십삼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오 년 칠 개월 동안 약 십사억 원, 백사십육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하죠? 사실 저 지금 배알이 너무 꼴립니다. 하지만 서초, 강남에 비하면 가격이나 상승력이나 조금 차이가 나죠. 흔히들 얘기하는 강남 삼 구는 강남구, 서초구, 그리고 송파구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날까요? 강남 삼 구는 송파구 사람들이 만든 말이니까요. 강남구, 서초구 사람들은 인정 안 해요. 아니, 신경도 안 씁니다. 송파구는 영원히 강남구, 서초구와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어 할 뿐입니다. 다음은 강 건너 마포로 가볼까요? 오백삼십사 세대 이천삼 년 십이월 준공으로 이십이 년 차인 마포자이 일 차입니다. 삼십이 평 기준 이천육 년 일월 약 오억 팔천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십일월 십팔억 구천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십칠억 이천이백오십만 원을 찍었네요. 십팔 년 이 개월 동안 십일억 사천이백오십만 원, 무려 백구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영등포구 당산동에 있는 천삼백구십일 세대 이천삼 년 십이월 준공으로 이십이 년 차가 된 당산 삼성 래미안 사 차입니다. 이천육 년 일월 육억 사천칠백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이 년 오월 십칠억 삼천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십육억 원입니다. 십팔 년 이 개월 동안 구억 오천삼백만 원, 백사십칠 퍼센트 상승했어요. 마포구의 마포자이 일 차와 영등포구의 당산 삼성 래미안 사 차를 비교해보면 정말 거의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최고점과 최근 실거래가에서 마포자이 일 차가 조금 위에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에 반포 자이를 넣어볼까요? 초반에는 갭이 비슷하게 가다가 갭이 점점 벌어지는 게 눈에 들어오죠. 하지만 서울의 주요 도시들은 상승 갭 차이는 조금 있어도 상승력이 보이는 그래프 모양은 비슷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성북구 길음뉴타운으로 넘어가 볼게요. 구백칠십칠 세대 이천칠 년 칠월 준공으로 십팔 년 차가 된 길음뉴타운 육 단지 래미안입니다. 삼십일 평 기준 이천칠 년 시월 오억 삼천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 이십이 년 일월 십사억을 찍고 최근 실거래가는 십억이네요. 십육 년 오 개월 동안 사억 칠천만 원, 팔십팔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물론 오억이 오른 것도 감사해야 하지만 앞에 있는 단지들에 비하면 많이 아쉽죠. 반포 자이와 당산 삼성 래미안 그리고 길음뉴타운 육 단지 래미안을 같이 비교해보면 시작은 정말 비슷했어요. 많아야 일억 정도 차이 나 보이는데요. 꾸준히 일억 갭을 유지하다 상승장 때 많이 벌어지고 하락장 때도 더 벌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는 마지막 단지로 도봉구 창동에 있는 북한산 아이파크를 보겠습니다. 이천육십일 세대 이천사 년 칠월 준공으로 이십일 년 차가 된 단지입니다. 삼십사 평 기준 이천육 년 이월 삼억 칠천육백오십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시월 십일억 구천오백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팔억 삼천만 원입니다. 십팔 년 일 개월 동안 사억 오천육백만 원, 백이십일 퍼센트 상승했어요. 서울 주요 도시들을 비교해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입지가 좋은 단지일수록 상승력이 더 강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의 입지 안 좋은 곳으로 갈수록 상승력도 약하고 하락은 더 많이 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이때까지 본 서울 일곱 개 단지를 한꺼번에 보면 너무 쉽게 분석이 됩니다. 상급지 단지일수록 상승폭이 냉정하리만큼 크네요. 시작점은 이렇게 옹기종기 붙어 있지만 최근 실거래가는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수도권 주요 도시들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백현동에 위치한 이천육십일 세대 이천사 년 칠월 준공으로 이십일 년 차가 된 백현마을 오 단지입니다. 삼십삼 평 기준 이천십일 년 오월 칠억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이 년 이월 이십억을 찍었고 최근 실거래가는 약 십칠억 팔천만 원입니다. 십이 년 십 개월 동안 십억 팔천만 원, 무려 백오십사 퍼센트나 상승했네요. 다음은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평촌동에 위치한 구백육십칠 세대 이천이 년 유월 준공으로 이십삼 년 차가 된 귀인마을 현대 홈타운을 볼게요. 이천육 년 일월 약 사억 칠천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이 년 사월 약 십이억 육천오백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구억 원입니다. 십팔 년 이 개월 동안 약 사억 이천만 원, 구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부천시 원미구 중동에 위치한 삼천구십 세대 이천구 년 칠월 준공으로 십육 년 차가 된 중동 팰리스 카운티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 약 삼억 구천만 원을 시작으로 최고가는 이십일 년 시월 약 팔억 칠천만 원, 최근 실거래가는 약 육억 육천오백만 원, 십사 년 팔 개월 동안 이억 칠천칠백만 원, 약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어요. 다 같은 수도권인데 정말 천차만별로 차이가 납니다. 이 밖에도 수도권에는 일산, 남양주, 구리, 인천 등 여러 도시들이 있지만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비슷해서 수도권은 이렇게만 하겠습니다. 분당, 평촌, 중동만으로도 비교는 충분하니까요. 일단 세 단지를 동시에 봐볼까요? 정말 극명하게 차이가 나죠. 부천시 중동에 있는 팰리스 카운티는 그래프로 보면 정말 얼마 오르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에 더 극단적인 비교를 위해서 반포 자이를 살짝 얹어볼게요. 어떠신가요? 이 그래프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그래프는 정말 많은 얘기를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하락론자들은 항상 얘기하죠. 대한민국 부동산은 거품이 너무 많이 꼈다고 말입니다. 여기 반포자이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와야 정상적인 시장일까요? 강남 십오 년이 넘은 아파트에 삼십삼 평이 무려 삼십억이 훌쩍 넘는 가격에 거래가 되는 미쳐 돌아가는 시장입니다. 반포자이는 약 십일억을 시작으로 십오 년 동안 약 이십일억이나 올라서 삼십이억에 거래되고, 부천시 중동의 팰리스 카운티는 약 삼억 팔천만 원을 시작으로 약 십오 년 동안 고작 이억 칠천칠백만 원밖에 안 올라서 최근 실거래가가 육억 육천오백만 원이에요. 이게 말이 되는 시장입니까? 아파트 하나 잘 사서 누구는 십오 년 동안 이십억의 가치를 얻고 누구는 십오 년 동안 이억의 가치를 얻는 세상이 정상적인 시장이냐고요. 음, 너무나도 정상적인 시장입니다. 배알이 꼴리고 억울하면 억울할수록 더더욱 더 냉정하게 정상인 걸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본주의 세상에서 이걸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그냥 계속해서 세상을 탓할 수밖에 없어요. 가장 중요한 사실을 항상 인지해야 합니다. 가치와 수요가 있는 곳으로 계속해서 자본이 쏠리는 걸 받아들여야 해요. 과거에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이런 양극화 현상은 더더욱 심해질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십오 년이 넘는 구축이 삼십억을 육박하는 강남에는 발끝도 넣지 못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서울 일곱 개 단지와 경기도 세 개 단지를 비교해보면 가장 중요한 건 강남 접근성입니다. 아쉽게도 대한민국은 강남 쏠림 현상을 막을 수가 없어요. 여의도나 종로, 용산 이런 것도 있잖아요. 물론 그렇죠. 하지만 강남을 이길 수는 없습니다. 업무지구, 교통망, 학군, 인프라, 환경 등 모든 조건이 완벽한 곳, 그리고 앞으로도 더더욱 완벽해지는 곳은 안타깝지만 강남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강남에 들어갈 돈 없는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제 가장 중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비교해본 열 개의 단지들은 서울과 경기도의 십오 년에서 이십오 년 사이의 단지들입니다. 이, 이 단지들의 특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강남과의 거리가 멀어질수록 가격 차이가 난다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어떤 지역, 어떤 단지들이 상승을 많이 할까요? 앞으로는 광역교통망, 즉 지티엑스를 통해 수도권에서 강남까지 삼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시대가 왔어요. 며칠 전에 개통한 지티엑스-A는 동탄역에서 수서역까지 십구 분밖에 안 걸립니다. 물론 지티엑스-A 동탄역, 운정역, 킨텍스역은 이미 가격이 많이 반영돼서 사실 아주 많이 비쌉니다. 고평가된 지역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지티엑스 노선의 계획이 엄청나게 많이 나왔죠. 어떤 노선은 삼십 년이 걸릴 수도 있고 빨리 될 수도 있습니다.
강남까지 삼십 분 안에 도착하는데 아직 논 밭인 지역이 있다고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작년까지만 해도 지티엑스 A 노선 운정역 인근 아파트가 팔십사 타입이 오억 이하에 분양됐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삼 기 신도시 청약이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청약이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이지만 당첨은 하늘의 별 따기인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는 청약뿐만 아니라 일반 매매, 재건축, 재개발, 갭투자, 경매 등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미래의 가치가 있을 입지의 부동산을 싸게 저렴하게 취득해야 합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여러분은 공부 안 할 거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좋은 청약단지와 부동산 인사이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이 너무 길었네요. 이 영상이 정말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도 돈근육 성장하는 하루가 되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돈근육 허벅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